C번 문장을 열심히 확인하는 거예요. 그래 놓고 답을 추려내면 이게 여러분들이 선택지를 전반적으로 고려하면서 푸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된다는 거죠. 여기까지 돼요? 답 되는 거 C번인 거 알 수 있어야 되고요. 자, 그리고 나서 지문 전개 한번 같이 확인해 볼게요. 자, 우리 지문 전개 보면 여기서 어떤 식으로 얘기를 했었냐면요. 이렇게 얘기해요. 포유동물, mammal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이 포유동물과 관련해서 특징을 둘로 구분해보자면 어떤 특징을 가질 수 있냐면 손톱이 있는 경우 그리고 손톱이 없는 경우로 구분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손톱이 있는 경우를 우리는 보통 뭐라고 부르냐면 영장류라고 불렀고요. 그리고 이 영장류의 경우에도 어떻게 구분을 해볼 수 있냐면 유인원이 있고요. 그리고 원숭이가 있고요. 자, 이 유인원의 특징이 뭐냐면 눈덩이가 있다. 눈두덩이 있다는 거고요. 얘는요, 눈두덩이 없다라는 게 특징이었죠. 요렇게 구분을 해볼 수 있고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 눈두덩이를 갖고 있는 애들은 누구였다? 지문에서 침팬지 또는 고릴라는 둘 다 비슷해서 구분을 할 수 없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게 지문의 내용이었고요. 복잡했던 이유는 엄청 말을 많이 했었기 때문이에요. 자, 그랬을 때 칠판 보세요. 아직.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지문에서 지금 보는 것처럼 크게 봤을 때 이러한 특징 또는 이러한 특징을 지문에서 무슨 특징이라고 했었냐면요. Primitive, 원시적인 특성. 다시 말하면 원래 모두가 가진 특성 이라고 불렀고요. 그 다음에 지문에서 크게 범위로 봤을 때는 요렇게 또는 요렇게 구분되는 걸 뭐라 불렀었냐면 derivative, 파생된 특성, 나중에 생긴 특징이라고 구분을 지었던 거예요. 자, 봐봐요. 여기서 여러분 느껴야 되는 게 뭐냐면 지문 정리를 하면 써주는 게 이렇게 정리가 돼요. 이걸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면 처음 보는 지문 이렇게 하겠어요? 이렇게 못하면 여러분 틀리게 전개를 하겠다는 거잖아요. 그게 무슨 문제 풀 때 무슨 의미가 있어요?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비효율적이라고요. 시험에서 이분법이 도움이 될 때가 있죠, 당연히. 근데 그건 여러 가지 중에 한 가지고요. 지금 보는 얘는 못 처리하면 하는데 못 가는 거예요, 그러면? 그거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분법은 방법 중에 한 가지로 놓고 보셔야 돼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효율적이지 않으면 안 쓰면 돼요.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이런 지문이 있을 때는 앞으로 우리 공부할 건 이걸 어떻게 풀 건가를 공부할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정리할 때 이렇게 정리해보는 건 도움이 되겠지만 당연히 아무짝에 쓸모없는 방법이에요, 여기서는.